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맛과 영양이 풍부한 과일 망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망고는 약 4000년 전부터 인도에서 재배가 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도 고대 문헌인 리그베다에 망고에 대한 언급이 있으며 불교에서도 망고는 신성한 과일로 여겨졌습니다. 망고는 인도에서 전 세계로 전파되었으며 15세기와 16세기에 유럽의 신대륙 발견을 위한 항해 시대와 식민지 개척이 시작되면서 아프리카, 아시아, 중남미 등지로 전파되었습니다. 현재 망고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재배되는 열대 과일 중 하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 1억 1천만 톤의 망고가 생산되며 인도, 태국, 필리핀, 중국, 브라질 등이 주요 생산국입니다. 망고의 대표적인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면역력 강화. 망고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눈 건강 개선. 망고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피부 건강 개선. 망고에는 비타민 A, 비타민 C, 엽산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피부 세포의 재생과 회복을 촉진하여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소화기 건강 개선. 망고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변비를 예방하고 소화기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심혈관 건강 개선. 망고에는 마그네슘, 칼륨, 망기페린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조절하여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항암 효과. 망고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망고의 효능을 높이기 위해서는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망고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망고는 일반적으로 안전한 과일이지만 과다 섭취할 경우 다음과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과민 반응. 망고에는 히스타민과 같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일부 사람들에게 과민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망고를 섭취한 후 두드러기, 가려움증, 호흡 곤란, 어지러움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설사. 망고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과다 섭취할 경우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복통. 망고에는 자극적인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과다 섭취할 경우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체중 증가. 망고는 100g당 60칼로리의 열량을 함유하고 있어 과다 섭취할 경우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망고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건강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